자, 오늘도 학꽁치 잡으러 왔습니다. 자, 한 마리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에이, 이게, 요, 정사장도 쪼매나고, 자기도 쪼매나네. 아, 그나마 그래 낫네. 응? 정사장님 왜 그래 작은 거 잡았어? 에? 조금 큰 거 잡아, 조금 큰 거. 갈라가면서 잡지.
큰 거 다 들어.
<laughs> 큰 거는 지금 잡아 올리면은 떨어져 버립니다. 지금. 그래요. 작은 거에 골라주세요. 내가 큰 거 잡을게. 예. 네, 날씨가 꾸리꾸리합니다. 이렇게 좀 입질이 늦네요.
크다.
웃기고 있네.
오, 크다.
안 떨어진다. 자, 사이즈 큽니다.
예.
아, 대수술이다, 대수술.
대수술 생겼나?
삼신다. 야, 바늘 바꿔놨지, 좀 무네.
아이, 축하합니다.
자, 옆에 단자리 나왔습니다. 저도 씨알 큰 거 잡았습니다. 씨알 좋은데요? 예?
사이즈 괜찮아요.
예. 축하합니다. 아, 햇살 좀 나면 좋겠구만은.
잡았다. 사이즈, 어우, 사이즈 크다. 사이즈 커. 빨리 감아라. 오.
아, 잘 잡네요. 어?
나가야지.
아가야가. <laughs> 아가야라고 지금 이야기하는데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갑자기 잘 잡네요.
아,
자, 한 마리 또 올라옵니다.
가까이 아니고 본래 다 잡으면 돼요.
원래 잘 잡는다고 저런 자만심은 어디서 나왔을까? 자폭 좀 하지 마라. 응? 자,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사이즈는 좋습니다. 아이고, 날씨가 오늘 꼬리꼬리하네. 에? 아, 잘한다. 저 옆에 아저씨는요, 지금 바늘을 두 개 달아가 산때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잘하는데요. 아, 사이즈 좋아한대요. 아, 근데 몇 시까지 갚였노?
우리가 물었는데요.
응?
내 찌가 에이씨, 찌 올라와 버렸다. 자, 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사이즈 커요?
예.
안 큰데? 그 큰 건기야. 지금 이 자리가 어제 물이 올라와 갖고 오늘은 안 올라오는데 약간 미끄러워요. 그래서 저렇게 수건을 깔고 합니다. 자, 축하합니다.
예,
자, 지금 노을이 조금 심해지고 있는데, 예? 뭐예요? 자, 학꽁치 한 마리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에헤이! 어디 가서 그래 알라를 골래왔노?
요새 이 비철에 그냥 줄 가겠다, 줄.
줄줄줄줄 내 바늘 걸었다. 됐다 됐다. 빠졌다. 아, 노을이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큰 놈만 잡아.
자, 사이즈 큰 놈이 또 올라오고요. 아야, 내 낚싯대, 내 낚싯대, 여도 올라옵니다. 영구 아저씨한테 진다, 자기가 재서.
어?
졌어.
오늘 아침에 또 이쁘게 진짜 쌈싸네.
아, 그런가 보네. 아이고, 잘 먹고 봐야 되네.
이게 나래 씨 라면도 못 먹었는데 아침에.
누구나 찌뜨룩, 누구나, 목질 다 뜨럽고. 잘한다. 자, 또 한 마리 올라옵니다.
드디어
오늘, 학꽁치는 많은데 입질이 좀 살살살살 꼬셔야 됩니다. 자, 영구 아저씨 거보다 적습니다. 대결에서 졌어요.
똑같다.
멸치고 해갖고 했는데 사이즈가 진짜 사이즈 좋습니다.
대모랑 자리 없다.
예, 근데 학꽁치는 있는데 입질이 굉장히 예민해요. 살살 달래가면서 잡았습니다.